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어, 얼마 전에 라이브 방송 생방송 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십구 년도 겨울, 그러니까 초반이죠. 어, 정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이 시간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됐던 백만 명이 됐건 천만 명이 됐건 한 명이 됐건 어, 차를 어린 소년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차를 좋아하다가 어, 업이 됐습니다. 그게 바로 저 지산 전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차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경험들, 지식들, 어, 최대한 올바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때로는 재미없고, 때로는 딱딱하고, 때로는 선생님 같고, 때로는 즐겁기도 하고, 때로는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마음이 슬프기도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희노애락을 같이 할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어, 도움이 될 수 있고, 누군가는 저 때문에 또 목숨을 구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저 때문에 또 차를, 어, 연비가 좋게, 풍절음이 안 나게, 그리고 뭐 여기저기 하체 같은 거 잡소리 다 잡을 수 있게, 항상 안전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 사람이 아무리 이 문명이 발달해서 이 기계인 자동차를 몰고 다니지만 자동차는 말 그대로 생명을 싣고 달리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어, 저의 삼십팔 년 눈물과 땀과, 어, 기쁨, 슬픔, 아픔이 함께한 경험들을, 어, 여러분들에게, 어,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올바르게 전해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채널 편집도 못하고 제가 항상 끝말에 그러죠. 여러분들에게 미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말 그대로 미진합니다. 항상 일 퍼센트가 아니라 항상 십 퍼센트 부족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영상의 기교 없이 삼십 분이 됐건 오십 분이 됐건 십 분이 됐건 여러분들에게 잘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전달이 됐는지 아니면은 또 흥미있게 찍었는지, 흥미롭지 못하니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올 때도 있죠. 근데 전문적인 어떤 그런 직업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아닌 말로 이게 농담식으로 이렇게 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죠? 그래서 농담을 해도 되는데, 어, 조금은, 어, 진중하게, 조금은, 어, 여러분들에게 좀 어떤 전과, 어, 참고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와중에 어, 케미칼 협찬을 받는 회사에서, 어, 제가 이십만 구독자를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 좀 돌아갈 수 있는 혜택을 좀 주어라. 그래서 진짜 talking about을 협의를 했습니다. 담당자분들하고. 그래서, 어, 오늘의 일 탄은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어, 지-, 지산카센터에서 제일 많이 다뤘던 케미칼 중에 한 가지가 독일의 이제 뷰로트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제품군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이건 뭐 엔진 보호제인데, 대한민국의 엔진 보호제라는 말을 처음에 자리를 잡게 한 게 접니다. 엔진 세, 세라믹 엔진 protector인데 그냥 소-, 저희 단골들한테 알아듣기 쉽게 엔진 보호제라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엔진 코팅제라는 말이 주를 이루었었는데, 그래서, 어, 뷰로트를 대한민국에 많이 알리기 위해서 노력도 했고, 대한민국에 또 뷰로트가 안착하게끔 지금도 많이 제가 또 좋아했던 케미칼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뷰로트에서 저희에게, 어, 고객분들한테 좀 당신 회사에서 좀 소비자들에게 인지도가 있고 신뢰받고 오래 많이 팔렸고 그런 제품들을, 어, 대폭 할인을 해봐라. 그래서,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대폭 할인한 가격으로, 어, 지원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돈을 받기보다는 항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식으로 차에 돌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이 저를 시청하는 이유는 내 차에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아픈 게 다 낫나? 아, 저 양반이 오늘 무슨 얘기하지? 그거 보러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은 없거든요. 내 차에 도움이 될까? 오늘은 좀 더 좋은 소식이 있을까? 제가 옛날에 그랬죠. 돈이 많은 분들은 제 채널 안 본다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운전하는 기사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 망가지면 차 바꿔버리면 됩니다. 돈이 너무 많기 <laughs> 때문에. 그죠? 근데 저처럼, 어, 중산층 이하 대다수의 국민들은 차를 내 돈으로 고치면서 다녀야 돼요. 정비소에 의뢰를 해야 되고 디아이와이를 하든지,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십만 구독자 일 탄 이벤트 감사하는 거는 무엇이냐? 뷰로트 할인 제품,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뷰로트의 인기 있는 제품들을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어, 성원에 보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탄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탄, 사 탄, 오 탄 이런 식으로 이십만이 갑자기 뭐 십만이 되진 않으니까 이십만 기념으로 <laughs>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좀 다 이득이 갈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제가 구상을 해서 어, 회사들하고 협의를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그 성원을, 보답을 그렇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뭐 대한민국 의정부든 부산이든 광주든 저 해남이든 땅끝마을 뭐 해남 강진 다 좋아요. 영천이든 포항이든 강릉이든 전 세계 또 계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들, 지산카센터 구독해 주셔서 고맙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여러분들 항상 어, 내 소중한 지인분들, 사랑하는 가족분들 차 타고 다니면서 아무 이상 없이 건강하게 항상 오늘 시동을 걸고 볼일 보고 시동을 다시 걸고 집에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교통안전 문화, 그리고 정비 문화를 선도해 나가는 올바른 어, 채널이 되도록 항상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 일 탄은 뭐다? 뷰로투에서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인증되고 인정받은, 누구에게? 소비자에게 인정받은 인기 있는 제품들을 대폭 할인해서 구독자 이십만 기념 감사 이벤트로 성원에 보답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세한 링크는 어, 여러분들에게 어, 커뮤니티나 아니면 댓글에 고정으로 달아 놓을 테니까 어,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어, 차량의 연비 향상이나 뭐 카본 슬러지 제거, 그리고 출력 향상, 출력이 좀 떨어졌다, 연비가 나쁘다, 그런 분들은 뭐 한 번씩이라도 써본 제품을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보답하는 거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어, 이십만이 십 년을 가더라도 이십만 구독자에게 어, 구독을 안 하셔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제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 말, 첫, 서두에서 뭐 미진한 영상, 자, 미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구독자 이십만 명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장에 어, 바라는 소망들이 항상 여러분들 이루어지시고, 여러분들 가족 구성원 모두 건강하십시오. 제 개인적인 항상 마음의 어, 기원을 제가 하지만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을 제가 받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되면 저도 잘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때는 이 탄으로 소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조회수하고 <laughs> 관계없습니다. 그냥 재미있게 보십시오. 아시겠죠? 뷰로투 인기 있는 제품군들로 이 제품들 외에 별 어, 다른 것들, 인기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들이니까 그 해당 사이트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분들 필요한 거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